오늘 우리 저 한병환 우리 전 시의원님께서 시장 후보로 나오신 모양이에요. 제가 봐도. 어, 근데 어쨌든 간에 오늘 출판 기념일을 하는데 한 말씀, 그 덕담 한 말씀 해주세요. 예.
아, 저는 이십오 년 전에 한병환을 만났고 그 품성이나 또 우리 부천시를 사랑하는 마음을 아, 잘 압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청와대에 가서 지역화폐에 대해서 많은 경륜을 쌓고 왔는데 금년에 아마 전 세계적으로 우리 한국뿐만 아니라 부천시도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. 적절한 시기에 한병환 같은 건강하고 또 진실하고 고향을 사랑하는 그런 사람이 시장을 맡는다고 하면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
네.